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아, 아, 아. <laughs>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커비가 되어가지고요. 무엇을 하냐면요. <laughs> 저기요, 맛있는 어딨어? 도너츠를 먹을 거예요. 먹방 갑니다. 먹방. 빡! 귀여운 커비의 먹방이에요. 빡! 근데 이렇게 하나 두 개씩 먹으면은 감질맛 나죠. 그래서 짭짭짭짭짭짭짭짭짭. 아, 무거워, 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자, 그리고 거대한 사과까지. 어, 아, 안 들어가네 이거 입에. 무거워, 무거라고. 아, 아, 먹었다. 아, 배불러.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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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이게 이게 무슨 게임이냐고요? 아, 밖으로 날아가네? <laughs> 밖으로 날아가잖아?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무슨 게임인지. 이야, 토네이도. 근데 금방 또 배가 고파졌어요. 이거를 밟으면요, 먹을 게 잔뜩 떨어집니다. 그럼 그냥 또 그냥 전부 다 먹어버리면 되는 것인데요. 짭짭짭짭. 거대한 사과도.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합짭짭짭짭짭 짭짭짭. 죽었다. 커비의 먹방. 헙, 헙, 헙. 파인애플 사과 헛. <laughs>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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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laughs> 자, 이렇게 먹는 먹는 게임이었는데요. 이거만 하면은 너무나 아쉽다. 아, 맞다. 그리고 알 누르면은 날 수도 있어요, 커비. 아, 공중에서 날아다닌다. 버튼 누르고 공중에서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공중 먹방 갑니다. 아, 어, 진공 청소기. 어, 공중 진공 청소기가 되어버렸다. 아, 위로 좀 더 올라가봐, 커비야. 아, 사과도 밥 짭짭짭 한 입에 밥 짭짭짭짭짭짭 공중에서 맛있게 쪼라라락 빨아가지고 먹을 수가 있다. 뽀록뽀록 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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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laughs> 하이 하하하하하 하이. 이렇게 해서 잔뜩 먹어봤는데요. 너무나 짧은 관계로 다른 맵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찹찹찹찹. 자, 이번에 해볼 맵은 커비 핀볼인데요. 뒤에 디디디랑 커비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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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피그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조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아이고 아이고, 커비 불러요. 커비 여기 커비가 튀어나온다. 커비를 부른 다음에 마리오가 마리오 It's me 마리오 하면은 공을 쳐가지고 대굴대굴 쳐지는데 땡땡땡땡 점수가 안 올라가네. 뭐야, 왜 점수 안 올라가요? 왜 고장났다. 그리고 뭐야, 고장났어요. 어이? <laughs> 꿈틀한데 꿈틀 꿈틀 꿈틀. 다음 맵 켭. 이번 맵은 커비 롤플레잉 맵이에요. Happy birthday 마리오. 아니 왜 마리오의 happy birthday지? 난 커비인데. 팔이 막 떨어지네. 호짜 호짜 호짜. 다른 커비, 이거는 진, 완전 진한 커비다. 오, 너무 진해. 으, 원래 커비로 돌려주세요. 으, <laughs> 만화 커비, 만화 커비. 아, 여기 있다. 원래 커비 여기 있네. 구이도 있네. 구이. <laughs> 눈이 너무 돌아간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돌아간 거 같은데? 커비 알랑알랑 커비로 가가지고 커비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신나는 커비랜드예요. 근데 이 친구는 빨아들이는 능력이 없어요. 그것이 참 아쉽죠? 뭐지? 뭐가 막 줄어들었다 늘어들었다 하는데? 아, 캔디를 먹으니까 엄청난 속도로 빠르게 돼가지고 디디디 대항이 성에 쳐들어가가지고 어, 디디디도 있다. 헉! 오! Friend friend! Dream friend friend 만드는 거! 근데 하트를 뱉을 수가 없어. 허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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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이 떨어질 정도 굉장히 빠르게 달려가지고 이거는 스타! 워프 스타! 요거는 바로 그, 그 있잖아요. 그, 그 가면 쓴 커비의 배. 이름 뭐였죠? 까먹었다. 어쨌든 그 배. 와, 이거를 만들었다고? 헉, 엄청나네. 엄청난 지극정성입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오, 잘 만들었다. 우와, 여기 앞에 가면 쓴 머리 있거든요. 커비는 재주가 없어가지고 이런 배는 못 만드나 봐. 저기도 또 워프스타가 하나가 또 있네. 저기 워프스타는 어디로 가는 걸까? 궁금하다. 워프스타가 꽤 있는데 다른 거 타보러 가보자. 너무 느린 것이고요. 기어다니는 것이고요. 커비 커비 hi hi hi. 아까 빨라서 좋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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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지도 못해. 아, 아, 이 사탕만 먹으면 빨라지니까 괜찮아요. 어, 어, 아파트, 아파트래. 아이스크림 집으로 올라가서 파, 착착착 이렇게 점프를 뛴 다음에 멋있게 이어가지고 엄청난 무지개 로드를 달려가지고 저기로 들어가면 되는 것인데요. 저기로 가면은 어디가 나올까? 아, 착! 뭐야 이거는? 어, 뭐지? 뭐예요 이게? 뭐야 이게? 뭔지 모를 때 왔어요. 다른데, 다른 데를 찾아보자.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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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떨어진다. 이건 사실 귀였어요. 팔이 아니라. 커비는 팔이 없는 생물이었던 것이에요. 쇼, 쇼? <laughs> 왜냐면 아까 보셨죠? 엄청난 진공 청소기 같은 흡입으로 인해서 팔이 없어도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거든요. 이건 뭐야? 저기다 저기. 떨어져도 괜찮을까? 물에 빠지면은 아프지 않을까? 커비 커비. 쇼, 쇼, 쇼. 어푸 어푸. 쇼, 쇼, 쇼. 커비 궁뎅이 슉. 됐다, 다 왔다. 여기에요, 여기. 어디로 이어집니까? 하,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으로 이루어졌다. 제가 볼 땐요, 제작자가 만들다 귀찮아서 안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음! 다음 있나? 다음은 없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가지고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이 커비, 이 잡아먹는 커비가 너무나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왜 안 오지? 어? 우와, 오, 달고 다닌다! 보이세요? <laughs> 제가, 제가 모든 아이템들을 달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오, 하나도 빼놓음 없이 다 달고 다녀보자. 아, 하다가 한 번에 호로록 짭짭짭짭짭짭 먹어버릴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게임이었고요. 재밌게 플레이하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커비가 되셔서 아, 재밌게 플레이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안녕.